대표님께서 의료계의 현장 복귀를 아주 간곡하게 또 절박하게 요청을 하셨는데요. 그리고 한정애 정책위 의장께서 의협과 또 전공의 대표들과 만나서 정말 진정성 있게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야당과 신속하게 논의를 해서 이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협의기구를 국회 특위 구성을 서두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특위에서 지금 의료계가 요구하고 있는 또 여러 가지 개선 대책에 대한 충분한 의견을 함께 듣고 협의해서 또 의료 발전을 위한 좋은 정책들을 만들어 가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방탄소년단이 우리 국민들께 큰 위로와 힘이 되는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코로나로 모두가 힘겨운 시기인데요. 음악으로 위안과 긍정의 에너지를 전해준 7명의 청년들에게 전 세계가 응답을 했습니다. K-팝의 새 역사를 쓴 BTS의 성공을 축하합니다. 우울한 시대에 경쾌한 위로를 전해준 BTS 덕분에 대한민국은 큰 위안과 자부심을 얻었습니다. 다시 한번 빌보드 싱글 차트 1위를 축하드리면서 앞으로도 K-팝의 선봉장으로서 세계 대중문화를 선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광훈의 보석을 취소하고 방역 방해 행위를 엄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사랑제일교회와 광화문 집회에서 시작된 코로나 재확산이 아주 막대한 사회적 경제적 피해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광훈은 적반하장으로 오히려 정부를 비난하고 방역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곧 퇴원한다고 하는데 퇴원하자마자 또 정부를 비난하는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전광훈의 난동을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전광훈의 보석 조건은 위법한 일체의 집회나 시위에 참가해서는 안 된다였습니다. 이미 8월 15일에 광화문 집회에 참석해서 연설까지 했기 때문에 명백한 보석 조건 위반입니다. 검찰이 이미 지난 16일에 보석 취소 청구를 했습니다.
법원에서 아직 보름 넘게 결정을 내리지 않고 있는데요. 퇴원을 한다고 하니 물론 퇴원 전에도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이 보석 취소에 대한 판단을 법원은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석 조건을 위반했고 우리 사회에 막대한 해악을 끼치고 있는 전광훈에 대한 보석 취소 청구에 대한 판단을 법원이 신속히 내려주시기를 요청합니다.